오늘은 바로바로 팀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아, 제가 프리저랑 파이어 지워버렸거든요, 새로운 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팀입니다. 천팔백. 잠시만요. 일단은 어, 이런 스킬. 몸통 박치기 그로 빤스. 제비반환. 바둥이 바둥이 빤스. 제비반환 몸통 박치기 떼야. 반환 반환이 이사. 몸통 박치기 몸통이 빤스. 오케이, 공격 버튼, 공격 버프 받아줘. 빤수, 바둥이, 제비, <gasps> 꿀? 꿀 좋아. 바로 메가톤 빤, 아니, 그로 펀치 해주고, 자꾸 메가톤 펀치만 쓰더니 그로 펀치가 헷갈리던데. 바둥이, 야도란, 도라니, 도라니, 야도란. 나 같았으면, 어, 얘가 나 같았으면 얘네들 공격 안 하고 친구들처럼 놀대네. 제비, 바난, 바나니, 몸통 박치기, 크로반스, 오! 파동이. 와, 꿀 여섯 개. 근데 애들 지금 얘네들 죽게 생겼죠. 가, 갸라도스랑 깨비들이 좀 죽게 생겼어. 아, 누구니? 아, 파르셀? 아, 파르셀? 여기 골덕이나, 어, 뭐야, 그 파르셀이거든요. 바둥바둥이랑 제비만 한 번만 써. 어, 바둥이. 우와. 또 버블. 한 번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러. 오케이. 아, 다 죽었네. 아, 지금 깨비들이 좀 태어나게 생겼는데. 깨비들이죠, 드리죠, 드리죠, 깨비들이죠, 드리죠, 드리죠. 오케이, 드리죠, 드리죠. 바로 제비반환.
가까이 가서 바로 크로바수. 제비 반환. 제비 안돼. 갸라도스, 라도스, 제비, 아이, 바둥바둥. 아! 아수. 몸통 박치기. 야, 뭐하냐? 응, 못하죠. 응, 못하죠. 몸통 박치기. 깨비 들이줘야. 아, 회복했네. 몸통 박치기. 제비 반환. 뭐, 몸통 박치기. 제발 깰 수 있다. 오케이. 잘 들리시나요? 꿀스. 와, 이야. 못 깰 줄 알았거든요. 저는 솔직히. 깼네. 와. 와, 제가 켄타로스 진짜 너무 오래 했는데도 아직도 켄타로스 못 얻었거든요. 와, 이 랜덤 포켓몬으로 이 켄타로스 나오면 안 되나? 예, 이로치 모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전 모았어요. 아, 켄타로스 주세요. 켄타로스 주세요. 와, 진짜 자몽님만 어렵게 구하다 왜 이브이가 나오냐, 진짜. 아이씨. 꿀 몇 개? 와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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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시간에 이거 바꾼 거 아시죠? 여기에 일단 그 뭐야, 토치 넣을 거고, 여기는 회색 놔야겠다. 다시 팀 바꾸자. 팀스. 잠시만요. 아, 팀 누구지? 들리시나요? 들려? 들려요? 메타몽이랑 캔카랑 독친부 천구백삼십일.
잠깐만. 샤미드 하이로 빰부만 배우면 하이로 빰부팀 하나만 더 완성하면 되거든요. 샤미드. 와, 육 퍼센트로 와. 짜 많이 썼나 보네. 롱스톤 삼십 퍼센트. 아, 이브이가, 이브이가 있어 다행이다. 얘를 빼면 와, 오십사 퍼센트. 와. 럭키? 힘들게 구해낸 럭키? 는 안 되고 이브이를 진화시키자. 이브이를 진화시켜서 이브이를 샤미드로 진화시키는 거야. 그러려면 얘 체력이 많아야 되는데. 정말 셀라였니? 셀라였네. 이브이가 체력이 많아야 되는데. 아, 제발 체력 두 개, 체력 두 개 가자. 오케이! 공격 하나, 둘, 셋, 넷. 체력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섯 개 좋아. 그러면은, 아, 피스톤 얻은 거 되게 많네. 음, 이거 이브이한테 껴주고. 이브이를 레벨업 하자. 이제 팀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필요 없어. 팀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나중에 할까? 보니까 지금 리사이클 할 게 완전 많아. 뒤에도 있을걸요? 봐봐, 이거 하나 있잖아. 쏴! 꿀스! 이브이를 레벨업 해야 되거든요. 그 중에선 제일 강한 포켓몬이 필요하다. 이거지. 오케이. 아, 뭐야. 공격 두 개 흘렸네? 아, 잠깐만, 다음 공격? 공격 별로 안 좋은데. 아, 씨. 이 친구 지워버릴까? 레벨업한 경우도 이 친구에게 아까 사십팔 퍼센트. 아, 그럼 이 친구를 한 레벨 사십까지 레벨업 시켜가지고 샤미드의 그 투쿤 하도록 할게요. 어, 쓰레기도 괜찮네. 그럼 그 이브이에게서 피스톤 빼자. 어디였니? 이브이 끼끼 끼끼끼끼 빼버리기. 근데 이브이가 애교 부리기랑 뭐 돌진 배웠었나? 그런 것 같아.
천? 잠깐만. 삼백. <gasps> 구천삼백? 이브이. 이브이가 메인에다가 우리 레벨업 시킬 친구 두 마리. 리고니, 오랜만에 싸우는 리고니. 만발전. 그 다음에 달리기 샵. 달리기 샵은 과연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지. 어, 이브이가 제일 귀엽게 총총총총 들어가고 있지만, 이브이 들어간 상태로 하면은, 오, 이브이 일 등! 좋아. 음, 나중에 이 등일 것 같은데. 아, 리고나, 너 왜, 왜 이렇게 혼자 있으니까 달리기 못하니? 리곤이 힘들어요 하다가 바로 리곤 일 등 해버리기? 이브이 꼴등 해버리기. 오, 이브이 이 등. 뭐야, 나중에 꼴등이어네. 혹시 보셨나요, 방금? 제가 아쿠스타랑 괴력몬이랑 라프라스로 일 분 일 초로 깬 거 보셨나요? 보신 분? 둘 다 파괴광선 매운 친구들! 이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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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부리기, 애교 부려버리기. 아, 이브이 싫어 없다고 죽어버렸구나. 툭스! 리온이가 툭스! 어차피 버프도 없거든요. 버프, 버프 써봤지만 버프는 이미 필요 없다고 한다. 버프는 이미 쓰레기였다고 한다. 딱. 이브 이제 살아남았어? 춤추는 것만 있니? 이브이야? 브이, 브이, 브이. 멈춰! 이브이 멈춰! 여기 위험한 곳이야. 알려주고. 안 삐빠라. 이브이 애교 부리기, 애교 불어버리기. 울음소리로 은빛바람이랑 뭐 그런 거 공격 낮춰야 되는데. 아! 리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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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가니. 튀어버리기. 딩딩딩. 튀어버리기. 저, 저걸 리피트 써놓구만. 아, 진짜 나 속았었네. 에이치피 바로 회복. 뛰어, 뛰어, 뛰어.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
꿀, 꿀, 꿀. 아, 꿀 없네, 씨. 튀어버리기. 톡스. 띠로, 띠로. 이상의 꽃. 이거 깨면 이브이 많이 많이 레벨업 하겠지. 이거 용성군으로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용성군만 해서 깨보기 도전! 스는 안 되네. 툭스! 예, 이브이랑 바로 투? 한 마리 투? 그 다음 바로 파괴광선. 합체 공격이다! 합체 공격! 솔라빔. 빠야. 하지만 못 써받아. 하지만 이걸로 끝장내버린다. 용성군으로. 이십 렙. 그러면 아마 샤미드 지금 한 육십 퍼센트는 될, 되어 있을 거거든요. 믿는다. 아, 잠깐만. 또 사 오르겠는데? 아, 맞다. 이거 빼야지. 음... 네? 왜 이만이야, 애들? 애들 원래 이만 삼천 되는데? 나 설마 오직 구레바꾸스타 꼈니? 그, 맞구나. 나 잘못해서네. 와, 진짜 오만해. 아구스타가 두 마리 있으니까 확실히 어렵긴 어려웠어. 똑같네? 왜? 아, 그러면 이브이 두 마리 모아, 모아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할 건데, 그럼 다음 시간에 이 요리랑 이 친구들 아쿠스타 벌크업, 아쿠스타 벌크업 난용이의 모험은 어떻게 될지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